제가 인스타그램에 이 사진을 올리고서 진짜 신발 정보 문의가 많았거든요. 그래서 오랜만에 내돈내산 리뷰를 해보려고 합니다. 인스타 광고에서 칠 센티미터가 커진다고 해서 구매한 신발이거든요. 제가 실제로 자로 재봤을 때 육 점 오 센티미터 정도의 깔창이 깔려있고요. 이 밑에 outsole은 되게 얇아가지고 신었을 때 아무도 키높이 운동화를 신은지 모릅니다. 그리고 이런 디자인이 키높이 운동화에는 딱히 보이지 않는 디자인이잖아요. 키는 보완하고 싶은데 이런 캐주얼한 걸 원했다 하시는 분들한테 완전 제격일 거예요. 그게 <laughs> 저거든요. 그리고 착화감 정말 정말 질문이 많았는데 이 굽에 비해서는 정말 편한 건 맞아요. 이 밑에 깔창이 잘 만들어졌어요. 그래서 이 굽으로 인한 발 피로도는 정말 적은데 이 옆볼에 닿는 발이 조금 아픕니다. 제가 오천 보를 걸은 날 발인데요. 어디가 아팠는지 아시겠죠? 근데 단 한 군데도 물집이 잡힌 적은 없어서 착화감 면에서는 솔직히 팔 점 이상은 주고 싶어요. 그리고 마지막으로 사이즈. 저는 평소에 끈 없는 펌프스는 이백이십오, 어느 정도 고정이 되는 구두들, 그리고 모든 운동화는 전부 이백삼십을 신고 이렇게 밑에 키높이 깔창이 많이 깔려있는 것들은 이 안에 공간이 좁기 때문에 오업을 합니다. 그래서 이 신발은 이백삼십오를 선택했고 아주 탁월한 선택이었어요. 만약에 망설이셨다면 구매했을 때 절대 후회는 안 하실 거예요.